오늘은 어디 가지? 서울에서 봄을 온몸으로 느끼고 싶다면 여의도 윤중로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봄 윤중로는 분홍빛 벚꽃 물결로 가득 채워져 마치 꿈속을 걷는 듯한 느낌을 선사했어요. 국회의 사당부터 여의도 공원까지 이어지는 벚꽃 터널은 잠시 현실을 잊게 만드는 마법 같은 공간이죠. 이른 아침엔 조용히 벚꽃과 대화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저녁엔 분홍빛 꽃과 황금빛 하늘이 어우러진 로맨틱한 풍경을 만날 수 있어요. 분홍빛 파도 속을 걷는 듯한 설렘, 그 순간의 감정까지 마음 속에 담아 보세요. 봄이 오면 다시 그리워질 이 길, 당신의 발걸음으로 여의도의 봄을 완성해 보세요. 풍경은 눈으로 보지만 여행은 마음으로 남는다. 작은 여행 노트입니다.